2탄으로 돌아왔습니다. 갑자기 끊겨서 이거 읽을게요. <clears throat> 무슨 일이에요? 무슨 일이에요? 혹시 여우가 숲속에서 쓰러졌나요? 그러자 눈사람이 부르르르 부르르르 몸을 타기 시작했어요. 여기 이게 여우인가 봐요. 문이 열려요. 여우네요, 여우. 오, 다행이다. 깐 오하하하하 하. 이 여우님이 무사히 마을에 다녀오셨다. 이런 눈사람 속에 나온 건 바로 여우였어요. 어서와, 여우야. 너구리는 너무 반가워서 온몸이 꽁꽁 언 여우를 꼭 끌어안았답니다. 춥긴 하겠어요. 너구리와 여우 같이 놀고 있네요. 설탕 가게 아주머니께서 덤으로 찹쌀 새알심도 주셨어. 정말 나도 찹쌀 새알심 사는 걸 깜빡했어. 여우야, 정말 미안해. 나도 설탕 사오기로 했던 거 깜빡했는데. 그러니까 우리 이제 우린 무승부야, 무승부. 깜빡 대장 무승부. 하하하하. 우리가 비긴 게 왠지 가위바위보 할 때 비긴 거랑 비슷한걸? 오칼리는 이렇게 아까 전에 정성껏 그렸네요. 이렇게도 하고. 그때 여우가 그림이 그려진 오칼리나를 발견했어요. 우와, 너무 예쁘다. 너구리, 너가 그렸지? 정말 고마워. 고맙긴 뭘, 넌 추운데 설탕 가게까지 갔다 왔잖아. 이번에도 무승부다. 고마워, 무승부. 드디어 단팥죽이 다 되었어요. 너구리와 여우는 단팥죽을 후후 불며 맛있게 먹었어요. 그 단팥죽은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고 달콤하답니다.
끝. 나머지는 아니에요. 여기도 써있네요. 짜잔. 성공적인 친구 관계와 인간관계를 만드는 태도. 이렇게 친구들을 사귀고 화해하는 방법과 용기를 배우는 것이 인생을 배워가는 과정 아닐까요? 인생이란 곧 인간관계이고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이 사회 생활에서 성공할 수 있을 테니까요. 끝. 요거는 사람들 사세요. 이거 사고 싶으면 사도 될 것 같아요. 알파몽고에서 살 것 같은데. 우리 살 거면 이거 잘 봐요. 우리 이제 비긴 거야. 알겠죠? 끝. 안녕히 계세요. 또 안녕.